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, 오늘도 새날을 맞이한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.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의 증거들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 모두가 외우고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잘 아시죠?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근거, 그 뿌리가 있습니다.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. 여기에 기록된 이처럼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아시죠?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죽게 하시고 그 죄값을 치름으로 우리를 구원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말씀은 나를 사랑하셨다는 말씀이요, 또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다. 그 사랑의 힘으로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또한 이 땅에 오신 예수님, 무엇을 하셨는지 아시잖아요. 우리의 모든 죄의 짐 남김없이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 주셨습니다. 마침 지금 사순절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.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며 그 의미를 또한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오래전 미국에 대공황이 왔을 때 한 흑인 할머니의 외침, 그 고백이 있습니다. 무신론자가 강연하는 강연장에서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는 그곳에서 이 할머니는 두 손을 높이 들고 할렐루야 하며 외쳤습니다. 내가 이 시간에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고 할머니는 그렇게 노래했습니다. 오늘 우리 시대에 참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붙잡고 있는 신앙에 대해서도 이러쿵저러쿵 말하기를 좋아하는 시대가 되었지만 우리 역시 이 할머니처럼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지금 이 어려운 때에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. 찬양할 수 있습니다. 이유는 한 가지, 나를 위하여 죽기까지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, 우리 구세주가 계시기 때문입니다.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바로 그 주님의 위대하신 사랑, 그 놀라우신 은혜 우리 잊지 말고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, 그리고 우리가 외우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붙잡고 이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